다이어트는 항상 시작하기는 쉽다. 다이어트를 시작한 지 며칠째가 되면 점점 배고픔을 이기기가 힘들어지고 그동안 참아온 간식에 대한 욕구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것이 문제다. 이때 배고픔을 해소하기 위해 샐러드나 채소를 먹는 대신 건강에 해로운 음식들의 유혹에 더 넘어가기 쉽다는 것이다. 이 글에서는 다이어트에 좋은 간식 5가지를 소개한다. 아래에 선보일 음식들은 다이어트를 한결 수월하게 해주므로 꼭 한 번씩 두루 먹어보고 매일 먹는 식단에 포함시키기 바란다. 해당 음식들을 여러 가지 레시피에 응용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1. 다이어트에 좋은 홈메이드 팝콘. 팝콘은 누구나 좋아하며 저렴하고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간식 중 최고로 꼽힌다. 아래에 소개될 레시피는 팝콘만의 풍미를 잘 살리기 때문에 일단 맛을 보고 나면 시중에 파는 팝콘은 더 이상 먹을 수 없게 될 것이다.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 팝콘은 그야말로 착색제, 염분, 그리고 방부제 덩어리이다. 아래의 레시피를 따라 천연, 홈메이드 팝콘을 항상 먹기 바란다. 재료: 팝콘 알갱이 1월 2일컵, 100g, 천일염 1티스푼, 5g, 금방 갈아 만든 검은 후추 약간 식용유 2티스푼, 30ml, 과정. 움푹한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가열한다. 팝콘 알갱이를 부은 다음 뚜껑을 덮어 팝콘 이 팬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도록 한다. 팝콘이 튀기 시작하면 팬을 살살 흔들어 팝콘이 눌러붙지 않도록 한다. 팝콘이 거의 다 튀겨지면 불을 끄고 뚜껑을 덮은 채 팬을 열기가 없는 곳에 둔다. 팝콘들이 잠잠해지면 뚜껑을 열고 소금과 후추를 뿌려준다. 잘 저은 다음 맛있게 먹는다. 이보다 더 쉬울 수 있을까? 소금과 후추가 잘 어우러져 누구나 좋아하는 짭조름한 팝콘의 맛이 잘 느껴질 것이다. 소금과 후추 외에도 다양한 재료들로 색다른 풍미의 팝콘을 만들어 볼 수 있다. 예를 들어 달달한 맛을 좋아한다면 소금 대신 시나몬 가루를, 그리고 후추 대신 스테비아 한 팩을 넣어보자. 팝콘 알갱이는 섬유질이 풍부한 통곡물로서 장 운동과 소화 과정을 촉진시켜준다. 2. 다이어트에 좋은 검은 올리브. 다이어트 간식을 이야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검은 올리브는 지중해식 식단의 전형적인 구성 요소이기도 하다. 보통 샐러드에 추가로 뿌려넣는 정도로 사용되지만 올리브는 사실 그 자체로 훌륭한 간식이 될 수 있다. 올리브에는 몸에 해로운 지방은 적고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은 많이 있다. 건강을 위해서는 나트륨 함량이 가장 낮은 것을 고르도록 하자. 3. 다이어트에 좋은 칠면조 햄롤. 고기 없이는 못 살거나 머스터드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이번에 소개할 레시피는 건강 스낵으로 안성맞춤이다. 칠면조 햄은 기름기 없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으며 나트륨 함량이 낮다. 여기에 치즈는 여분의 단백질과 칼슘을 더해 준다.
그리고 특유의 풍미를 자랑하는 머스타드는 지방이 적다는 이점이 있다. 재료, 칠면조 햄 3조각 파넬라, 치즈 1 1월 2일컵 30g, 머스터드 1티스푼, 20g. 방법 치즈를 각각 10g씩 되도록 세 등분으로 나눈다. 롤 하나에 칠면조 1조각과 치즈 10g을 넣는다. 머스타드를 약간 묻힌 후 맛있게 먹는다. 원한다면 재료 양을 늘려 더 많이 만들어도 좋다. 롤 하나 당 칼로리가 낮으며 몇 개만 먹어도 포만감이 크기 때문에 안심하고 먹어도 되는 건강 스낵이다. 4. 크림치즈에 찍어 먹는 사과. 달달하면서 크림이 들어간 음식을 좋아한다면 크림치즈를 곁들인 사과를 먹어보자. 사과의 많은 섬유질과 수분은 건강에 이로우며 치즈의 크리미한 질감은 공복을 달래주는데 최고이다. 재료 사과 1개, 크림치즈 2티스푼, 40g. 방법 사과를 깨끗이 씻은 후 깍둑 썰기를 하거나 길게 썬다. 크림치즈에 사과를 찍어 먹는다. 5. 딸기 요거트. 과일과 유제품을 이용한 훌륭한 다이어트 간식 중 하나이다. 딸기와 요거트 각각의 신선하고 달콤한 풍미가 잘 어우러져 환상의 콤비를 이룬다. 딸기에는 수분이 많으며 단맛에도 불구하고 당 함유량이 매우 낮다. 요거트로부터는 20g 정도 되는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다. 딸기를 아침 식사로 먹는 것은 하루를 시작하는 최고의 방법 중 하나이다. 재료 딸기 6개, 천연 그릭 요거트 1월 2일컵 100g. 방법 딸기를 깨끗이 씻어낸 다음 중간 크기의 조각이 되도록 썬다. 딸기 조각들을 요거트에 넣고 잘 섞어준 후 맛있게 먹는다.